겜돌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브라운더스트 스토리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해. 이것은 어느 지극히 평범한 용병단의 결코 평범하지 않은 모험 이야기. 이게 바로 나, 주인공인 주제에 의욕이 없다. 23세 용병단장 만사가 귀찮음. 지금은 비록 이런 허름한 모습으로 떠돌아다니는 신세가 되었지만 이래봬도 한때는 명망 있는 가문의 후계자였던 랬다. 아버지가 반역을 저지르는 대형 사고를 치기 전까진 말이다. 반역자의 아들이 돼버렸네. 뭐 아버지 얘기는 접어두자. 속만 쓰리다. 암튼 난 그 빌어먹을 일식의 날 이전까지는 내 손으로 옷 한 번 골라본 적 없는 도련님이었고 오냐오냐 자랐음. 기껏 고민이라고 해봐야 오늘은 어떤 핑계로 검술 연습을 빠질까 하는 정도였으니 그때가 바로 내 인생의 황금기였다고나 할까? 헤이, 생각하니까 또 속쓰려. 만성 위궤양도 있고. 그렇다고 딱히 지금 생활이 싫은 건 아니다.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도 없고 지켜야 할 체면 따위도 없고 조금은 귀찮긴 하지만 어쨌든 용병일이라는 게 보수는 쏠쏠한 편이니까. 돈이 떨어지면 조금씩 움직이고 나머지 시간은 이렇게 한가로이. 도련님! 아이쿠 깜짝이야. 이 아이는 엘린, 부관, 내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사람. 아, 용병단 실세. 어마어마한 잔소리꾼이자 우리 용병단의 실세. 그러니까 아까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이 없다고 한 말은 취소. 도련님. 왜 그래 엘린? 또 미간에 주름 무섭잖아. 이런데 또 숨어서 땡땡이 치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땡땡이 친 게 아니라 잠깐 사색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잊으셨어요? 오늘이 무슨 날이다. 엘린이 유난히 예뻐 보이는 날? 잠깐 대장. 이 녀석은 칼슨, 우리 용병단의 행동대장. 덩치도 나보다 크고 힘도 훨씬 센데 자꾸 나보러 대장이란다. 벌레를 무서워해. 바퀴벌레를 맨손으로 때려잡는 내 모습을 보고 존경하게 되었다나. 진짜? 바퀴벌레를 맨손으로 때려잡을 수 존경할 만하네. 그 정도면. 대단하네 아주. 아무튼 이 녀석에게 난 무서운 바퀴벌레로부터 목숨을 구해준 생명의 은인쯤 되나보다. 아, 이게 등장인물들, 주인공들이 이렇게 나오나보다. 소개를 해주네. 무슨 말이야 대장. 엘리는 항상 최고로 예쁘다고? 아이 참, 두 분 모두 주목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정식 용병단이 되는 날이라고요. 정식 용병단? 우리는 이미 용병단 아니었나? 우리가 용병단 아니라고 어느 자식이 그래. 내 당장 가서 혼쭐을. 그게 아니라 용병의회에 정식으로 창단 신청서를 내는 날이라고요. 의회 신청서만 말만 들어도 귀찮은데 꼭 해야만 하는 건가? 정식 용병단 증서가 없으면 의뢰를 받기가 점점 어려워져요. 귀찮다고 지나칠 일이 아니라고요. 제가 서류 준비는 다 마쳤으니 여기 사인만 해주세요. 대장, 잘 읽어봐. 엘린이 우리를 어디로 팔아넘긴다는 내용일지도 몰라. 칼슨씨. 알았어, 알았다고. 사인할 테니 이제 그 미간 좀 펴.
용병단 이름 설정하기 위해서 이야, 이게 스토리 게임이 맞네. 닉네임 설정을 이렇게까지. 용병단 이름 겜돌 용병단으로 창설을 해볼까? 와, 드디어 우리도 정식 용병단. 저 엘린도 부관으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련님, 아니 단장님. 나만 믿어 대장. 최고의 용병단으로 만들어줄 테니. 와하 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 눈치챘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용병단은 나를 포함한 이 세 명이 전부다. 다행이다. 인물이 더 있었으면 약간 좀 더 막 길어지고 막 그랬을 뻔했어. 이런 우리를 정식 용병단으로 승인한다고? 말세로구만. 용병단이면 막 쌈박질도 하고 그러겠지? 이거 이제 게임, 이건 이제 프롤로그 스토리고, 다이아몬드를 4,000개나 주네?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 출첵 보상으로 매일 주네? CBT 기간 동안만 접속해도 선물을 준다. CBT 일주일 동안 이거 매일 받아야겠는걸? 그리고 이게 메인 화면 같아. 엘린인가? 엘린이 이게 뭐 책상에서 하고 있네. 업무를 보나? 단장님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이제부터는 컨텐츠를 하나하나 해보는 거구나. 이 책! 용병을 관리하고 용병 계약을 해야 되는구나. 그렇지. 용병단 창단했으니까 용병, 오, 이게 능력치가 이게 뭐야? 스토리와 능력치를 확인할 수 있고 스킬 같은 것도 있어. 계약을 해야지. 계약서를 이렇게 쓰나? 오, 쓰면 어떻게 되나? 엘린, 뭐지? 뽑기 같은 거를 요렇게 하나 보다. 계약서로. 능력치, 정신력 1, 생명력만 9야. 생명만 뛰어나. 뭐야 이거? 스킬도 있고 얘도 계약을 해야지. 칼슨도 계약을 하자. 아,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용병단의 멤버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한 것 같아. 애정을 갖고 키워야 할 것 같아. 이렇게 두 명을 계약을 했어. <laughs> 모험에서라고 여기는 스토리와 그 다음에 스테이지 같네. 난이도 보통, 어려움, 매우 어려움 이렇게 있어. 챕터 1 출발 용병단. 정식 용병단으로서의 첫날, 우리는 새로운 일거리를 찾아 로테르담으로 향했다. 의뢰를 받기 위해서든 마스터의 미모 때문이든, 마스터의 미모? <laughs> 대륙의 용병들이 한 번쯤은 찾게 된다는 밤의 여신 주점. 빨리 가보고 싶은걸. 하지만 로테르담으로 향하는 길이 순탄치만은 않은데. 점점점점. 챕터 1의 스테이지 1. 이제 쌈박질 같은 거라나? 모험을 떠나보자. 뭘까 이거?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는다. 바람도 시원하고. 자, 이제 슬슬 낮잠을 자볼까? 낮잠은 못 참. 에이, 단장님! 헉, 엘린이다. 자는 척.
두두덩 쿨쿨쿨쿨. 단장님 자는 척하는 거 다 알아요. 응? 그게 뭔 소리야? 잠시 눈 감고 생각을 좀 했어. 앞으로 우리 용병단을 어떻게 이끌어갈지 단장으로서의 고민이랄까. <laughs> 대장, 그럼 난 뭐부터 하면 될까? 오늘이 용병단 정식 창단 첫날이잖아. 그렇지. 그렇다면 아무래도 회식 같은 거라나? 그런 거 하나? 앞으로의 치열한 결전을 대비해서 체력을 비축해두는 게 우선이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맛있는 낮잠? 낮잠도 좋지. 아니 명상이라든지 정신수양이라든지. 오, 역시 그렇군. 알겠어. 뭐가 역시 그렇군이에요. 오늘 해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가만있자. 엘린의 부관수첩에 따르면 하나 둘 셋 무려 54가지나 남았다고요. 아니 뭐 아니 1년 계획도 아니고 오늘 할 일이 무슨 54가지나 이게 뭐 이렇게 많어 이거. 아이 내 정신 좀 봐. 잠시만요. 체크 좀 하고요. 낮잠 잤으면서 아는 척하는 단장님 깨우기 체크. 이건 됐고 다음은 정식 용병단으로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의뢰소 찾아가기. 어이 좋아. 거기가 어딘데? 마침 옆마을 로테르담에 아주 유명한 의뢰소가 있다고 들었어요. 밤의 주점이었나? 아무튼 그곳 마스터가 굉장히 유명한 분이라 이 근방의 의뢰는 모두 그분을 통해서 오고 간다고 해요. 의뢰도 좋지만 오늘 첫날이니까 우선 용병단 이름 짓기나 뭐 그런 거 낫지 이미 했잖아 이거. 아참, 그분은 정보의 여왕이자 로테르담 최고의 미인으로 불린다고 해요. 최고의 미인 가야지. 헛, 그래. 역시 용병단을 창단했으니 의뢰소에 들르는 게 우선이겠지. 서두르자 칼슨. 우어 좋았어 대장. 밤의 주점으로 출발. 역시 계획대로네. 체크. 다 계획했던 거야. 그리고 이렇게 요약본으로도 나오네. 첫날이라고 해봐야 어제랑 달라진 것도 없다. 엘리는 하루 종일 들뜬 모습. 그리고 단호한 한마디에 묵살되었고 계획이 일거리를 찾아서 로테르담으로 이동하기로 했다. 물론 칼슨과 나의 목적은 다른 데 있었지만, 아, 요거는 이 주인공, 아니 단장의 일기 같은 건가 보다. 재도전은 뭐야? 다시 보기겠지? 이번엔 스테이지 2. 모험을 해보자. 뭐 보상 같은 것도 있어. 로테르담 근처 숲속. 간식은 가방에 있고 체크. 마실 물도 충분하고 체크. 아, 이런 걸 다 체크한다고. 자자, 로테르담이 멀지 않아서요. 좀 더 힘내자고요. 벌써 휴식 끝이야? 좀만 더 쉬면 안 될까? 엘리 누나? 아니 선생님. 아니. 무려 5분이나 쉬었어요. 심지어 쉬는 건 예정에도 없었어요. 어이, 왜 그래 칼슨? 다리에 쥐난 거 아니야? 좀 더 쉴까? 방금 무슨 비명소리 같은 게 들렸는데. 으아! 도와주세요! 으아! 아이, 저도 들었어요. 전투 같은 거 하나 보다. 어? 늑대들이?
얼른 가서 도와주자. 그래. 늑대들을 막 두드려 패나? 이게 뭐야? 섬멸하는 거. 아, 삼별을 받기 위해서는 전부 다 두드려 패고, 그 다음에 KO 제한 이런 게 있고 턴 제한, 그리고 자동 배치가 있네. 자동 배치해야지. 용병의 공격 순서라. 지원, 마법, 공격, 방어. 기존의 진영이 무너진다. 아니야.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용병 교체 버튼을 눌러서 용병이 지금 한 명이 늘은 것 같은 기분인데 이거 뭐야 이거. 얘를 여기다 배치하고 여기다 배치하고. 이게 또 탱딜을 그런 게 있을 거니까. 그리고 일직선 공격이래. 얘는 일직선 공격, 얘도 일직선 공격, 얘도 일직선. 지원형이니까 뒤쪽에 이렇게 숨어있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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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 요 정도쯤? 별론가? 근데 스킬들을 모르니까 스킬을 보고 가야지. 왜 스킬 그런 거 안 알려줌? 왜 안 알려줌? 아, 왜 안 알려줌? 해제하고 자동 어디 있어? 자동. 아까 자동 있었잖아. 정렬. 기본 공격 방어 마법 지원. 다 전부 다 해제를 해버리고. 자동이 아까 왜? 이게 뭐야? 그냥 배치하자 일단. 막 배치해. 그냥 막 배치해도 될 거야 이거. 자, 요렇게 됐어. 전투 시작. 아, 이렇게 턴제로 배치를 해서 싸움을 하는 거고, 배속으로 봐야지. 3배속까지 2분의 1 배속도 되고, 그리고 공격 순서가 있고. 무덤 속으로 늑대들이. 헉, 다친 데는 없니? 소녀구나. 얘가 창을 드는 소녀. 흥행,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요. 구해주셔서 감사해요. 흥행. 이제 괜찮으니 안심해요. 흐흐, 감사합니다. 흥행. 이 녀석 완전 울보잖아. 울보는 질색인데. 하지만 웃는 모습이 좀 귀엽긴 하네. 동료를 얻은 거지. 장비도 장착하고, 그러니까 스토리 위주로 쭉 보면서 진행하면서 턴제 전투, 그리고 뽑기도 있어. 뽑기 구경하고, 뽑기 안 돼 아직. 장비, 줍줍한 장비를 장착해주고, 장비 뭐 강화도 있고 막 그러겠지. 레벨업 시키고 승급시켜주고, 능력치, 아 이거 뭐 다른 걸 할 수 없어. 랭크업 모으면은 랭크업을 뿅 시켜서 더 강해지는 거지. 용병에 맞는 장비를 항상 장착하는 걸 까먹지 말도록. 응? 왜 엘린만 하지? 다른 애들도 해주지 왜 한 명만 해. 스토리 또 나오네. 강행군이었다. 5분의 휴식. 하지만 늑대에 쫓기던 소녀를 구하게 되는데, 다시 할 수도 있지만 해봐야 뭐 의미는 없지. 이번에는 또 전투 같은데?
연마을로 가는 길에 갑자기 늑대들이 습격을. 흑야야야 흐행. 연마을이라면 로테르담? 네 맞아요. 거기 볼일이 있어요. 잘됐다. 우리도 마침 그쪽으로 가는 길이야. 어라, 이 분위기는. 단장님 어때요? 연마을까지 같이 가는 건. 정말이에요. 감사합니다. 헤헤 헤헤. 난 아직 대답을 안 했. 감사는요. 당연한 일을. 그래 뭐 어차피 가는 길이니 따라오던지 말든지 오든지 말든. 아참 소개가 늦었네요. 제 이름은 리디아예요. 새로운 인물 리디아. 줍줍했어. 길 가다가. 여러분은 제 생명의 은인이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난 칼슨이야. 그냥 오빠라고 불러도 돼. 엘린이라고 해요. 근데 어쩌다 늑대한테 쫓기게 된 거야? 이 주변은 늑대가 나타나는 곳이 아닐 텐데. 그러게 어쨌든 뭐 이제 이 칼슨 오빠가 있으니 안심해. 아 조심해요. 늑대 무리가 또 나타났어요. 야! 또 이제 전투를 하는 거지. 이번에는 좀 늑대가 세 보이는데? 뒤로 가길 누르면은 나갈 수 있고 메인 로비 갈 수 있고 계속 갈 수 있고, 그리고 환경 설정에서는 요런 것들, 저사양 모드도 있네. 이렇게. 왜 저사양 모드야? 안 되지. 제대로 된 모드로 해야지. 광고 알림 꺼버려. 이런 건 꺼버려. 게임 내 알림 다 꺼버려. 안 되네 또. 요런 환경 설정. 아까 자동 배치 있지 않았어? 협공 공격 발동이 가능한 용병 요런 것도 있는데 없고. 정렬을 해보자. 공격, 마법, 다 이제 나가 있어서 이 판에 나가 있어서 이건 없는 거지. 코스트도 있구나. 코스트. 코스트가 이건가? 근가? 아니야. 아, 요건 공격 순서네. 1, 2, 3, 4. 얘가 세 번째라니. 그냥 하자. 됐어. 그대로 전투 시작. 이기겠지 물론. 전투는 자동으로 진행이 되니까 전투 직전에 세팅을 잘 해놔야겠네. 졌을 때는 배치를 조금 바꿔보든가. 그것도 안된다. 키운 다음에 전투를 해야지. 아무튼 승리. 그것도 완벽한 승리. 큐 위험했어요. 다친 데는 없죠 다들. 리디아라고 했지? 아무래도 늑대들이 널 쫓아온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야? 사실 그게 흑흑흑흑. 어? 스토리 모드에선 경험치를 획득하지 않는다고? 취. 횡. 취. 뭐야 왜 안 줘? 그냥 좀 주지. 요렇게 이야기. 나가서 다른 것 좀 해보자. 팔로우 뭐야? 이게 뭐야? 트위터랑 페이스북 팔로우하고 새로운 소식을 확인 해볼 사람은 해보고. 이거 뭐야? 리포트. 버그 같은 거 제보하는 거. 환경 설정에서 저사양 모드. 지금이 그럼 고사양 모드네. 화질이 되게 꿀인가 보다 저사양 모드는. 이거 아마 편지함일 것 같아. 공지 같은 거.
아까 그거 보석 왜 안 줌? 재화 모두 받기 다 받아. 없어? 왜 안 줘? 뽑기 해보자. 2-2. 아잉. 상점은 2-6. 결투장은 2-5. 더보기. 가방과 제작소가 있네. 제작소는 3-7. 가방은 또 볼 수 있어. 장비가 부위별로 이렇게 돼 있고, 인연 선물 같은 거, 재료, 기타 이런 것들이 있네. 가방에는. 뭔가 가방 용량도 막 늘려줘야 될 것 같아. 나중에는. 지금 용량이 이게 지금 이걸로 모자르지 않아? 용량이? 아니야? 늘려주는 거 그런 거 없나? 그런가? 그 다음에 뭘 해볼까? 요거는 모험의 서고, 요거는 지원순, 아, 용병관리. 더 뽑으려면 2-2까지 가야 되니까 스테이지를 가야지. 이 도대체 어떻게 진행되는 거야? 1-4, 5 지나서 2, 1, 2까지. 아, 뽑기는 해보고 싶은데. 근데 스토리도 나쁘지 않아. 그리고 난이도가 있어. 같은 챕터인데 보통 어려움, 매우 어려움으로. 이 스토리는 그러면 쉬운 건가 보다. 스토리가 뭐 나쁘진 않은데. 자, 지금 몇 번 할 차례야? 이제 4라니. 모험을 떠나자. 뭐 늑대 새끼를 강아지로 착각했다고? 저는 그냥 길 잃은 강아지인 줄 알고 돌봐줬는데 훌쩍. 늑대들이 갑자기 공격을 횡. 그래서 새끼는 돌려보냈어? 아, 야 뭐야 이거. 네가 잘못했네. 응? 새끼를 애기를 뺏어왔어. 아직 제 가방 안에. 아이쿠 이거 그라랑. 다시 몰려오고 빨리 새끼를 내려줘. 또 왔어, 또 왔어. 또 전투잖아. 바로 시작해보자. 용병 더 없지? 전투는 뭐 그냥 이기겠지. 그리고 전투하는 중에 이렇게 채팅을 볼 수 있다는 거. 이거 15일날 종료임? 15일날쯤 종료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CBT 테스트 플레이를 해볼 수 있는 기간. 얼른 돌려보내줘 바보야. 미안해 늑대들아. 흑흑 잘가 아기 늑대야. 다행히 이제 안 쫓아오는 것 같아요. 흐행 죄송해요. 아, 괜찮아 리디야. 덕분에 며칠 만에 몸 좀 풀었네. 근데 늑대들을 무덤으로 보내버렸잖아. 어떻게 보면 얘가 잘못한 건데 그것 때문에 늑대들을 <laughs> 보내버렸잖아. 그 무덤 <laughs> 그거 뭔가 좀 죄책감이 드는 걸 이거. 응, 아니지. 내가 한 거니 아니까 내가 죄책감을 들 필요는 없지. 쟤 늑대 가져온 애가 죄책감이 들어야지 저거. 단장님 저기 마을 입구가 보여요. 드디어 도착인가. 드디어 로테드람 도착했나? 오, 뭐 스토리 길지 않아서 금방금방 넘어가겠다. 다음 스테이지 또 가볼까?
요렇게 일기를 또 볼 수 있고, 1-5는 보석 같은 걸 주네. 그리고 얘는 뭐야? 옐로우 슬라임, 경험치를 얻는 거 레벨업 시키는 데 쓰겠다. 그것도 좀 있으면 하겠지? 드디어 도착했군. 얼마만에 도시 냄새냐. 이제 그분을 만날 일만 남았네요. 그분이 누굴까? 흐흐, 기대된다. 감사합니다. 로테르담까지 함께 동행해주셔서. 리디아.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 즐거워서 이제 헤어져 안해 훌쩍. 으아, 너 정말 잘 오는구나. 신기하다. 단장님도 참. 리디아 잘 가요. 몸 조심하고. 귀엽다고 아무 동물이나 만지지 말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헤앙. 잘가 리디아. 잘가. 갈슨 손 그만 흔들어도 돼. 뭐 대략 이렇게 진행하는 게임. 드디어 뽑기가 오픈됐는데, 뽑기는 소울스톤이라고 이 영웅들의 소울스톤을 뽑아서 영웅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거고, 장비 뽑기도 이렇게 있고, 나는 뽑기를 조금 해봤는데 지금 도감을 보면은 요런 영웅들, 내가 얻을 수 있는 영웅들이고, 잘 뽑아갖고 잘 키워서 조합을 잘해서 쌈박질을 하는 그런 게임이지. 장비도 종류가 되게 많어. 이 영웅별 장비를 또 획득해야겠지. 그래서 성장도 시켜주고, 내가 이제 좀 전에 뽑은 영웅들을 한번 볼까? 영웅들 여기였나? 이렇게 용병 계약을 또 해야 돼. 조각을 어느 정도 모으면은 최초 계약을 할 수 있고, 폭시, 받은 만큼 돌려주는 성격답게 폭시의 반격 공격은 굉장히 매섭습니다. 이 각각 특징이 있는 거지. 스킬 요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 어디쯤 세우느냐 요런 것도 있네. 공격 범위랑 이런 것들, 캐릭터의 스펙과 스토리도 볼 수 있고, 코스튬도 있네. 나중에는 저게 출시하겠네. 정식 출시 때는 스토리 이렇게 쫙 돼 있고, 그리고 또 누굴 볼까? 에딘 캐릭터, 검을 쓰는 캐릭터네. 스킬들 쫙 볼 수도 있고, 스킬도 레벨업을 시킬 수 있네. 장비들 각각 능력치가 붙었고, 지금 장비가 얘는 없지, 그치? 계약을 먼저 해볼까? 뿅. 최소 10개를 모으면은 계약을 할 수 있는 거지. 이게 더 좋은 막 용병들이 있겠지 나름? 아니려나? 밸런스가 잘 맞으려나? 얘의 스토리는 요렇게. 좋아하는 거 절대적인 힘. 그렇군. 22세. 스토리는 요렇다는 거. 한 명 더 볼까? 얘도 한번 보자. 얘는 유니스. 위독한 대상을 빠르게 치유하는 능력. 치유캐구나. 100 생명력 회복. 이 대상. 그리고 1개의 디버프 차단. 100 가오 증가. 그렇게 뭐 좋아 보이진 않는데. 계약 안 할래. <laughs> 맘에 안 들면 계약 안 하면 되지. 폭시 받고. 예. 제니스. 마법사들을 상대로 뛰어난 생존 능력. 반격. 공격받으면 반격하고 마방이 엄청 증가하네? 그리고 마법 피해를 흡수하고. 우와, 그러네. 진짜로 이게 엄청난 마법사들 상대로 엄청난 능력. 계약해야지. 마법사들과 싸울 때는 얘를 무조건 써야겠네. 자, 너의 능력치를 보여주어라.
생명력이 엄청 뛰어나. 그리고 물공이고, 요런 것들. 장비는 있어? 장착시켜주면 능력치가 쫙 늘어나. 오호, 요렇게 해서 용병들을 수집하고 키워나가면서 스토리를 진행하고 스토리를 보는 게임이구나. 로그인 보상 요런 것들 챙겨주고. 네, 단장 레벨업도 있어. 단장의 프로필, 전투 전적, 이거는 다른 유저랑 PVP도 있나보지. 모험 일지도 있고. 오호. 그리고 다른 페이지에 이렇게 컨텐츠들, 도감 아까 봤던 거, 업적 같은 거 이런 것도 있고, 모험에서 <gasps> 이게 스토리라는 거잖아. 와, 스토리도 상당하고 스토리 중심인데 RPG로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외전도 있고, 그리고 이 뭐랄까, 우리 영웅들, 단원들과의 어떤 인연 같은 것도 있고, 이런 거 선물하기, 제작하기, 대사도 있단 말이야. 대사 왜 안 해? 대사를 안 하네. 그래, 대략 요런 게임. 나중에 정식 출시하면 그때 한번 또 플레이를 해봐야지. 대략 이런 게임. 브라운더스트 스토리라는 게임.